신진서 선수와 당이페이 선수의 경기 여러분 함께 하시겠습니다. 아, 신진서 선수가 흑입니다. 당이페이 선수가 이제 한국 선수들한테 엄청 잘 두고요. 또 하나가 커지한테 엄청 강해요. 예, 그게 이제 이 당이페이의 특징인데, 중국의 랭킹에 비해서 이 선수가 굉장히 그, 아, 성적이 좋습니다. 국제대회 성적 특히. 국내 대회 성적은 그렇게까지는 아닌데, 하여간에 뭐 지난해 그 중국 갑조리그 엠브이피를 차지했던 선수가 당이페이니까 그 정도로 이제 이 선수가 큰 경기에 강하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 당이페이가 두 칸으로 역공하니까 여기를 뒀거든요. 예, 보통은 다 여기 이렇게 씌우는 거 많이 두죠. 예, 요즘은 거의 이게 대세인데 이쪽으로 왔습니다. 아, 붙이고, 예, 날일자. 이거는 사실 이렇게 둘 수도 있는데, 이건 여기 두고 이제 이거 두고, 예, 뭐 여기 두면 단수 뭐 이런 식으로 넘어가는 거, 이것도 한 판의 바둑이잖아요. 예, 뭐 이렇게도 충분히 둘 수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고 여기를 붙였습니다. 이거 붙이고 날일자다. 예, 지금 여기 붙였는데, 음, 이 수는 음, 일단 넘어가는 의미가 있어요. 여기 두면 이제 끊으니까, 그죠? 예, 대신에 예, 뭐 흑은 선수를 잡으면 된다. 나중에 뭐 이거 두고 그냥 도, 뭐 이렇게 둘 수도 있고, 약간 뒷맛이 좀 나쁘다는 거죠. 어떻게 보면. 예, 그냥 발빠르게 손, 예, 여기 하나 지켰습니다. 이게 왜냐면 맛이 나빠서 젖히는 뭐 당장의 수는 안 날지 몰라도 뭔가 좀 당할 여지가 많으니까 그냥 하나 지켜두는 게 훨씬 더 낫다. 예, 당이페이는 굉장히 두텁게 뒀는데, 이번에 당이페이가 이제 실리파예요. 실리파면서 좀 두터운 실리파라고 봐야죠. 약간. 예, 안 걸침하니까. 예, 붙였습니다. 이거는 어, 여기를 붙였네요. 이, 이렇게 두기에는 좀 싫단 얘기인데, 여기 지금 흑의 간격이 좋다는 얘기죠. 예, 이런 자세도 좋고, 지금은 한 칸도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이게 위에 있으니까 간격이 딱 이것도 이상적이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보다 그런 거 당하느니 그냥 빨리 여기 정리하겠다, 이런 뜻인데, 자, 찌르고, 예, 뭐 여기까지는 기본이고요. 어, 이거 이었는데 이렇게 안 두네요. 예, 요즘은 이렇게 많이 두잖아요. 아, 어, 근데 여기서 그냥 신진서 선수가 그냥 이었습니다. 아예. 그러니까 여기 두면은 이렇게 벌려서 서로 이렇게 두는 거는 흑의 입장에서는 손해가 없다는 거예요, 지금. 근데 이건 약간 욕심을 낼 것 같은데 지금 여기까지 오는 거 아니에요? 예, 이쪽 그 눈목자 둬서 흑한테 눈목자를 허용하지 않을 것 같은데, 당이페이가. 그렇죠? 예, 여기까지. 왜냐면 여기 건너붙이는 게 있으니까. 이쪽을 두면 여기 당장 여기니까, 여기가 지금 백이 곤란한 것보다는 흑이 먼저 곤란하잖아요. 예, 이건 너무 당연한 수입니다. 어떻게 보면. 예, 붙이고. 어, 이걸 젖혔어요. 늘면은 뭐 이런 거 젖혔어, 이렇게, 예, 이렇게 싸우는 게 싫다는 얘기죠. 예, 지금은 여기가 간격이 넓으니까 흑이 충분히 싸우거든요. 그래서 이걸 둔 건데, 여기 막으면 단수 치고 이을 때 그냥 뭐 이런 정도 두겠다는 얘기예요. 예, 활용했다고 치고.
어, 위로 다, 이거 뭐 너무 기세죠. 너무 위로 젖힐 것 같아. 예, 늘면은 그때 막아서 단순히 못 치게 만드는 거죠. 예, 이건 백이 양호구 자세, 이게 흑이 양호구 자세니까 흑이 이건 모양이 좋습니다. 예, 지금 어, 여기를 안 느네요. 이야, 신진서 선수가 여기서 승부수를 날리는데 이걸 안 느네요. 어, 이거 막상 여기가 간격이 좋아진다 이거죠. 그리고 여기가 이미 두텁기 때문에 이걸 두텁게 흑이 해, 해봐야 낙이 없단 얘기예요. 야, 그래 여기를 둬버리네. 이거 아, 아픈데 사실. 단수 아프죠 이건. 예, 뭐 그냥 뭐 나 그러던가 말든가 합니다. 예. 여기서 이거 막, 이거 막는 것도 좋은데 막으면 여기 딱 갖다 붙이는 수가 너무 제격이라서, 예, 이거는 여기 사활이 위험하니까 이렇게 둘 수는 없고요. 예, 구자 나왔는데 여길 뒀습니다. 이거는 간접적으로 여기 뭐 넘어가는 걸 방지하는 의미도 있고, 이걸 막으라는 얘기입니다. 막으면 여기 이렇게 뛰겠다. 그죠? 예, 하변을 다 지운 걸로 만족. 삼기생이니까 흑의 입장에서 실리는 많죠. 음. 이거는 뭐, 예, 이거는 뭐 한 점 잡긴 잡았습니다만 별거 없는 거고. 아, 여기를 안 막았어요. 안 막으니까 당연히 날짜를 두죠. 예, 너무 좋은 자리잖아요, 여기. 어, 이거, 이거 한 방은 아주 좋네. 어, 예, 날짜로 지금 나갔는데 여기가 지금 자세가 좋아요. 날일자가. 어, 이렇게 날일자 딱 자세가 뭔가 예쁘게 잡혔잖아요. 예, 흐름은 괜찮아 보이네요. 잠깐 쪘는데, 그리고 자, 붙였다. 음. 이거는 이쪽이 지금 넓으니까 이렇게 원래 보통은 이렇게 귀를 많이 두는데, 예, 이제 이 변 쪽이 다 지워지는 거죠. 근데 대신에 또 반대로 두면 흑한테 이제 알토란 같이 집을 갖다가 뺏겨서 이제 사기생 당한 거야. 얼떨결에 사기생 당한 거야 지금. 뭐 본의 아니, 우리가 본의 아니게라고 하나? <laughs> 예, 본의 아니게 사기생을 당하는 그런 모습이 되는 거니까 이것도 싫죠. 예, 날짜 두고. 어우, 바꿔치기가 됐습니다. 여기서는 이거를 두면은 여기 붙인다는 얘기거든요. 이거 이으면 이렇게 막고, 그쵸? 자세 나오죠? 여기 두면은 이거 둔 다음에 이을 때 여기가, 예, 백이 받아야 되잖아요. 그럼 뭐 이런 거 입구자 둔다든지. 그럼 여기 또 굴복당해야 되니까 싫은 거죠, 이게. 아예 반발을 했는데 여기를 전체를 지금 공격할 수 있어서 흑이 모양은 잘 잡혔습니다. 여기 이제 귀를 하나 차지한 거는 실리에서 너무 밀리면 안 된다는 생각이거든요. 당이페이가 또 실리파니까 너무 집에서 밀리면 둘맛이 안 나잖아, <laughs> 지금 솔직히. 예, 그래가지고 이거 두긴 한 건데, 어, 근데 여기 날일자고 날일자 자세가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자세는 완전히 신진서 잡혔거든요. 예, 지금 어우 찔렀습니다. 이것도. 어우, 쌍집도 선수니까 이거, 이거 찔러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어우, 일단 뚫렸는데요? 예, 살긴 사는데 이거 이렇게 살아야 되는 지금 상황이 나오면 너무 비참하잖아요.
어, 이건, 예. 그냥 겨우 두 집 났네요. 여기 지금 뻥 뚫리고, 여기 공배자리인데. 어, 신진서 선수가 여기서 그냥 이 들여다본 수가 제대로 꽂힌 것 같아요. 이거 한 방에 지금 여기 뻥 뚫려가지고 원래 흑도 곰마였는데 흑 곰마 없어졌고, 또 하나가 여기가 지금 못 살아있죠. 예, 여긴 너무 잘 됐습니다. 신진서가. 예, 젖히고. 아, 뭐 신나는데요. 지금은 갑자기 여기가 뭐 이렇게 라운드 형성되면서, 예, 이렇게 동그랗게 집 날 것 같은 그런 분위기. 이거 좋아요. 예, 이거, 이거, 이거 지금 공격하면서 살살 톡톡 뛰면 다 집이거든요. 엄청 좋죠. 아, 한칸 뛰었습니다. 날일자도 좋고. 지금 여기 뭔가 받으면 여기를 딱 두 칸으로 또 갈라버리면 여기 대마 걸려있죠? 이거 걸려있죠? 이거 걸려있죠? 지금 쓰리곰마로 몰리는 거 아닌가요? 예. 이거 하나 해두고, 예, 여기가 급소예요. 이거 당한, 여기도 지금 사활이 걸려있고, 여기도 걸려있고, 이것도 걸려있고. 야, 이게 지금 어떻게 하려고 그러죠? 여기 지금, 어, 이거는 한 점이 이으면은 지금 끊기기 때문에 이걸 둬야 되는데, 여기를 밭전자 째면은 지금 굉장히 곤란한 거 아닙니까, 지금? 당이페이? 예. 이거, 여기도 걸렸고, 여기도 걸렸고, 뭐, 뭐 하나는 지금 작살 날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아, 완전 걸렸잖아요. 이거, 여기, 여기 막으면 다 죽여가지고, 다 죽었죠? 어, 끝나나요? 어, 이거 뭐예요? 어, 이게 뭡니까? 지금 이것도 죽, 이거 지금 다 죽은 건가요? 이거 지금 다 죽었으면 말이 안 되는데요? 이거 죽고, 여기도 지금 젖히면 죽잖아요. 이야, 이거는 지금 끝나버렸네. 이거 전부 다 집이죠? 이게 몇 집이에요, 이게? 육십 집? 칠십 집? 이야, 이게 뭡니까? 자, 자, 자. 아, 예, 버릴 순 없죠. 이게 뭐, 아니, 살자고 해야 돼. 안에서 근데 공간이 좀 너무 좁지 않나? 아니, 그리고 이거 젖히면 어떻게 해? 젖히면 이거 넉 점 죽으면 여기가 육십 집 나니까 이거 살아도 안 되죠. 어, 이거, 이게 죽었어요. 이거 뭐 어이가 없네? 지금 이것까지 된다는 거죠. 여기 두면 단수 쳤을 때 패는 안 되니까 이어야 되는데 이거 늘고 이거 둘 때 뭐 여기 이렇게 해두면 끝난 거 아니냐 이런 뜻이죠. 근데 이거 어떻게 받죠? 이거 받을 수가 없는데? 이쪽을 받았다. 아, 이건 여기가 지금 차단되면 여기 또 이어야 되잖아요. 이쪽은 죽어있고 또 이어야 되는데, 아니 여기가 여기서부터 해서 이렇게 다 죽었습니다. 여기가 전부. 예, 이거 이 끝자는 요도를 잡아보겠다는 건데 이거는 지금 여기가 한 집 나 있고 잡힐 돌이 아니죠.
이미 살았어요. 이미. 여기 한 집하고 여기 한 집하고. 어, 지금 아무튼 뭐, 예, 지금 이걸로 이겼다는 거죠. 여기 다 잡았고 요거 다 잡으면 무조건 이겼다. 이거는 여기 뒷맛을 없애기 위해서 둔 건데. 야, 신진서 정말 공격 일직선으로 간 다음에 끝나버리네. 아, 여기도 살았죠. 여기 한 집하고 여기 한 집 나는 거 있고. 다 죽었네요. <laughs> 아니, 순식간에 다 죽었어요. 해보지도 못하고. 아, 여기가 일단 다 죽었잖아요. 여기가 다 죽었고 이것도 다 죽었고. 야, 신진서 여기를 갖다가 잘라놓은 다음에 이쪽에서 또 끝내버리는데 바전자 짠 게 아주 기가 막혔습니다. 아, 게임이 안 돼. 신진서의 멋진 경기입니다. 예, 당이페이 선수의 대마를 모두 다 잡는 신진서의 정말 환상적인 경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